여기다 해야지, 여기다. 응. 우와, 신기하네, 채린아. 물로만 한 건데. 채린아, 이런 것도 있어, 채린아. 여기다도 물을 붓는 건가? 아, 여기다도 물을 붓는 건가 보다. 아하. 아하. 이렇게 롤러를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쭉, 우와! 채린이가 해봐. 여기다 이렇게 둘러서. 응. 물이야, 물, 채린아, 물. 응. 옳지. 그래서 여기다. 그래서 쭉 해봐, 채린이가. 맞아, 찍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쿵 찍어봐, 이제. <laughs> 아직 하는 법을 몰라? 아빠가 한번 보여줄게. 채린이 봐봐. 이렇게 해갖고 쿵 찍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쿵. 우와! 뭐 이렇게 그림이 이래. 어. 여기다 해봐야지, 여기다가. 쭉 밀어봐. 여기다가. 이거 콕 해서 이렇게 쿡. 물을 많이 부으면 안 되는구나. 쿡! 그렇지. 쿡. 쿡. 우와! 우와, 이거 봐. 우와. 롤러로 해갖고 여기다가 쭉. <laughs> 물을 부었어? 물이야, 채린아. 정수물이라 괜찮아. 먹어도 돼. 아, 먹지도 마.
그래서 쭉 해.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지, 이렇게. 임, 채, 린, 이렇게 임채린. 여기다 해봐, 여기다. <laughs> 머리를 좀 묶어줘야겠다, 채린이.
두두, 구, 고, 두두.
됐다. 여기다. 채린, 채린, 이렇게.
물 많이 필요 없고 괜찮네.
먹 가는 장인이야, 장인. 서예를 시켜야 될까봐. <laughs>
아이고. 이거부터 해야겠네. 물 시켜 먹을 수도 없고. 설렁탕을 시켜 먹을까?